여러분, 혹시 당뇨병 때문에 매일 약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당뇨 전 단계라는 진단받고 불안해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데요. 78세 홍성민 할아버지가 25년간 앓던 당뇨병을 완전히 극복한 실제 사례입니다. 저는 30년간 당뇨 환자를 만나고 있는 박진수입니다. 서울에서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종합병원에서 15년, 지금은 개원가에서 당뇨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 사례는 정말 특별했어요. 25년간 메트포르민, 글리메피라이드까지 먹던 분이 단 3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9.2에서 5.8로 떨어진 거예요. 지금은 약 없이도 완벽하게 정상 혈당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홍성민 할아버지가 실제로 어떤 3단계 방법을 사용했는지, 그리고 여러분도 집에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행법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잠깐! 그런데 영상 시작하기 전에 홍성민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이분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는 1945년생으로 올해 78세세요. 35년간 대전에서 택시기사로 일하셨던 분입니다. 하루에 12시간씩 운전대를 잡고 계셨죠. 53세에 당뇨 진단을 받으셨는데 당시 상황이 정말 심각했어요. 어떻게 발견하게 되었는지 아세요? 어느 날 승객을 태우고 가는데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면서 차를 세워야 했대요. 화장실도 하루에 15번 이상 가시고 물을 아무리 마셔도 목이 마르고 몸무게가 한 달에 7kg이나 빠지셨어요. 부인이 강제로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해보니 공복혈당이 무려 280이었어요. 정상이 100 이하인데 거의 3배였던 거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홍성민 할아버지는 25년 동안 성실하게 약을 드셨어요. 메트포르민에서 시작해서 약이 계속 늘어만 갔어요. 택시 운전이라는 직업 특성상 정말 힘드셨대요. 승객 태우고 있는 중에 저혈당이 와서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면 안전사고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사탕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셨어요. 하루 식사 패턴이 어떠했는지 아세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라면 한 개에 밥 한 공기 드시고 점심은 김밥 가게에서 김밥 한 줄에 라면, 저녁은 집에서 밥 두 공기에 반찬, 야식으로 치킨이나 족발을 자주 드셨대요. 25년 동안 이런 생활을 하시니까 몸무게가 78kg에서 85kg까지 늘었어요. 키가 168cm니까 완전 비만이었죠. 그런데 3년 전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뭔지 궁금하시죠? 당뇨 합병증이 시작된 거예요. 먼저 발가락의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당뇨 신경병증이었죠. 그 다음에는 시야가 점점 흐려지더래요. 당뇨 망막병증 초기 증상이었어요. 의사가 말하길 이대로 가면 5년 안에 실명할 수도 있고 투석도 받아야 할 수 있다고 하더래요. 그때 홍성민 할아버지가 얼마나 절망스러우셨겠어요. 25년 동안 성실하게 약 먹었는데 오히려 더 나빠진 거예요. 부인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여보, 나 이제 애들한테 짐만 되는 거 아니야? 차라리 그런데 바로 그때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어요. 뭐였을까요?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가 당뇨를 완치했다는 거예요. 그 친구도 20년 넘게 당뇨약을 먹었는데 지금은 약 없이도 혈당이 완전 정상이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안 믿으셨대요. 야, 당뇨가 어떻게 완치돼? 의사도 평생 약 먹어야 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그 친구가 실제로 혈당 측정기로 재보더니 공복 혈당이 95였어요. 약도 안 먹고 있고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친구가 말하길 세 가지만 바꿨어. 언제 먹는지, 뭘 먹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때부터 홍성민 할아버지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제 홍성민 할아버지가 실제로 어떻게 변화를 시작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처음에 시도하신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식사 시간을 완전히 바꾸신 거예요. 25년 동안 하루 3끼에 야식까지 거의 하루 종일 뭔가를 드셨어요. 그런데 이걸 하루 2끼로 줄이시고 먹는 시간도 정해 놓으신 거예요. 오전 12시부터 오후 8시까지만 드시고 나머지 16시간은 물만 드시는 거였어요. 이게 바로 간헐적 단식이라는 방법이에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지옥이었대요. 아침에 일어나서 배가 고파 죽겠는데 참아야 하니까 택시 운전하면서도 계속 배가 고프고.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2주째부터는 아침에 전혀 배가 고프지 않더래요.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었대요. 더 놀라운 건 혈당 변화였어요. 간헐적 단식 전에는 공복 혈당이 150에서 180까지 올라갔는데 2주 후부터 120 이하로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저한테 와서 하신 말씀이, 선생님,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몸에 해롭지는 않을까요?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할아버지, 이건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이에요. 실제로 일리노이 대학교 시카고 캠퍼스의 크리스타 바라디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여러 연구를 보면 16대 8 간헐적 단식이 인슐린 감수성을 유의미하게 향상시킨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가 더 놀라운 일을 하셨어요. 뭔지 궁금하시죠? 두 번째로 바꾸신 게 먹는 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25년 동안 김밥, 라면, 치킨 이런 걸 드시던 분이 완전히 다른 음식을 드시기 시작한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깨달은 핵심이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어떤 순서로 먹느냐였어요. 예전에는 점심 먹을 때 김밥부터 먹고 라면을 먹었어요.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거죠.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그런데 순서를 바꾸신 거예요. 먼저 단백질과 채소를 70% 드시고 10분 정도 천천히 드신 다음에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였어요. 2015년 코넬대학교 의대의 알파나 샤 교수 연구에 따르면 채소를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으면 식후 혈당이 30%까지 낮아진다고 해요. 홍성민 할아버지의 실제 식단을 공개해 드릴게요. 점심 12시에는 먼저 삶은 계란 2개를 드세요. 그 다음에 시금치 나물, 콩나물 무침 같은 채소 반찬들을 드시고요. 10분 정도 쉬신 다음에 마지막에 현미밥 반 공기를 드시는 거예요. 저녁 6시에는 생선구이나 두부조림을 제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 양배추 볶음 같은 채소들을 드세요. 마찬가지로 10분 쉬고 마지막에 고구마 하나 또는 현미밥 반 공기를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니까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완전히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는 식후 혈당이 250까지 올라갔는데 순서만 바꿨는데 180까지만 올라가더래요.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가 또 다른 비밀 무기가 있었어요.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바로 혈당지수가 아닌 혈당부하지수를 보기 시작하신 거예요. 대부분 당뇨 환자분들이 혈당지수만 보고 음식을 선택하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함정이에요. 예를 들어 수박은 혈당지수가 72로 높아요. 그래서 홍성민 할아버지도 처음엔 수박을 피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수박 100g의 혈당 부하 지수는 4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당질 함량이 적기 때문이죠. 반대로 현미는 혈당 지수가 56으로 낮지만 한 공기 기준으로 혈당 부하 지수는 18이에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이걸 알고 나서 완전히 식단을 바꾸셨어요. 하루 총 혈당 부하 지수를 15 이하로 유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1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9.2에서 8.1로 떨어졌어요. 담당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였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변화는 여기서부터 일어났어요. 이건 정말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세 번째가 바로 운동이었어요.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는 78세 나이에 완전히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35년간 택시 운전만 하시던 분이 갑자기 헬스장에 등록하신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할아버지 나이에 무슨 헬스장이야? 산책이나 해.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는 확신이 있으셨어요. 왜냐하면 당뇨를 완치한 그 친구가 말해줬거든요. 걷기 운동으로는 안 돼. 근육을 키워야 해. 처음에는 정말 창피하셨대요. 78세 할아버지가 20, 30대들 사이에 끼어서 운동하는 게 다리 운동기계는 가장 가벼운 무게로 해도 휘청거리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은 5개도 못 하셨어요.
헬스장 트레이너가 처음에 할아버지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가벼운 걸로 시작해요. 라고 했는데 홍성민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젊은이, 나 25년 동안 당뇨 때문에 고생했어. 이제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야. 제대로 가르쳐줘. 트레이너가 감동받아서 정말 열심히 가르쳐줬대요. 홍성민 할아버지는 일주일에 5번 헬스장에 가셨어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근력 운동을 하시고 화요일, 목요일에는 유산소 운동을 하셨어요. 근력 운동하는 날에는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2시간 동안 하셨어요. 다리 운동기계로 앉아서 다리를 굽혔다 펴는 운동을 15번씩 3세트, 가슴 운동기계로 앞으로 밀었다 당기는 운동을 12번씩 3세트, 등 운동기계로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운동을 12번씩 3세트, 그리고 아령으로 팔 운동을 10번씩 3세트 하셨어요. 유산소 운동하는 날에는 오전 7시부터 8시까지 1시간 동안 하셨어요. 러닝머신에서 빠르게 걷기를 30분, 실내 자전거를 20분 타셨어요. 처음 2주는 정말 지옥이었대요. 온몸이 아프고 일어나기도 힘들고 부인이 당신 그만해, 나이 들어서 무리하면 어떡해 라고 말렸어요. 그런데 3주째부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운동 직후에 혈당을 재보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운동 전에는 식후 혈당이 180까지 올라갔는데 운동 후에는 140까지만 올라가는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너무 신기해서 매일 운동 전후로 혈당을 쟀어요. 그랬더니 패턴이 보이더래요. 운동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근력운동 후 72시간 동안 근육의 포도당 흡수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홍성민 할아버지가 주 3회 근력운동을 하신 거예요. 거의 매일 근육이 포도당을 활발히 흡수하는 상태를 유지하신 거죠. 그런데 2개월째부터는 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몸무게가 85kg에서 68kg으로 17kg이나 빠진 거예요. 그런데 근육량은 오히려 늘었어요. 체지방만 빠진 거죠. 헬스장 사람들이 할아버지 어떻게 하신 거예요? 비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봤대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야. 의지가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 그런데 진짜 마지막 비밀 무기가 하나 더 있었어요. 이건 정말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매일 아침 운동 전에 마시는 특별한 음료가 있었어요. 뭔지 정말 궁금하시죠? 바로 계피물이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계피가루 1티스푼을 따뜻한 물 한 컵에 타서 마시셨어요. 운동하기 30분 전에요. 2019년 당뇨병 연구 임상 실습지에 발표된 메타 분석을 보면 계피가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를 유의미하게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어요. 홍성민 할아버지는 이 효과를 직접 체험하셨어요. 계피 물을 마시고 운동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훨씬 좋다는 걸 발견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특별한 습관이 있었어요. 매일 저녁 9시에 혈당을 재고 아침 6시에 공복 혈당을 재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확히 아셨어요. 예를 들어 고구마를 먹으면 2시간 후 혈당이 150 정도 나오는데 같은 양의 현미밥을 먹으면 170이 나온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이렇게 3개월 동안 철저하게 관리하시니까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제 3개월 후 검사 결과를 발표해 드릴게요. 정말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의 3개월 후 결과입니다. 당화혈 색소가 9.2%에서 5.8%로 떨어졌어요. 공복혈당은 평균 160에서 평균 95로 내려갔고요. 몸무게는 85kg에서 68kg으로 17kg이나 빠졌어요. 혈압도 150에서 95였는데 125에서 80으로 정상화됐고 중성지방도 250에서 120으로 떨어졌어요. 이게 정말 같은 사람 결과가 맞나요? 라고 할 정도였어요. 더 놀라운 건 당뇨약을 완전히 끊으셨다는 거예요. 25년 동안 먹던 약을 하나도 안 먹고도 혈당이 완전 정상인 거예요. 지금 홍성민 할아버지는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78세 나이에 헬스장에서 젊은이들과 함께 운동하시고 주말에는 등산도 다니세요. 손자들과 축구도 하시고요. 가장 기뻐하시는 건 뭔지 아세요? 자식들한테 부담 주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래요. 그런데 홍성민 할아버지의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어요. 먼저 동창회에서 난리가 났어요. 25년 만에 만난 동창들이 홍성민 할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거든요. 17kg이나 빠지고 얼굴도 완전히 달라지셨으니까요. 동창회에서 홍성민 할아버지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모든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 중에 당뇨로 고생하는 친구가 3명이나 있었거든요. 특히 이철호라는 친구분은 홍성민 할아버지보다 당뇨가 더 심했어요. 당화혈색소가 10.1이었고 인슐린까지 맞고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홍성민 할아버지한테 매달렸어요. 나 좀 도와줘. 나도 너처럼 되고 싶어. 홍성민 할아버지가 친구한테 3단계 방법을 자세히 알려줬어요. 간헐적 단식, 식사 순서, 근력 운동까지 모든 걸 다 가르쳐줬죠.
그런데 친구는 첫 주부터 포기하더래요. 야, 이거 너무 힘들어. 나는 못하겠다. 홍성민 할아버지가 친구를 직접 헬스장에 데려가서 함께 운동했어요. 매일 전화로 오늘 뭐 먹었어? 운동했어? 하면서 관리해줬죠. 2개월 후에 이철호 친구분도 당화혈색소가 10.1에서 8.3으로 떨어졌어요. 아직 완치는 아니지만 확실히 좋아진 거죠. 그리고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들도 홍성민 할아버지 변화에 놀랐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60대, 70대 할머니들이 아이고, 홍씨, 어떻게 이렇게 젊어지셨어요? 비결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더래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그 할머니들도 하나둘씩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지영숙 할머니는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당뇨는 없었지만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있으셨거든요. 지영숙 할머니가 홍성민 할아버지한테 나도 헬스장 같이 가면 안 될까요? 라고 부탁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홍성민 할아버지, 지영숙 할머니, 이철호 친구 이렇게 세 명이 함께 헬스장에 다니고 있어요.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는 건강 3인방이라고 불리고 있죠. 그리고 택시 동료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35년 동안 일했던 택시 회사에서는 전설이 되었어요. 홍 기사가 당뇨를 완치했다더라 하면서 모든 기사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거예요. 택시 기사들은 특히 당뇨 위험이 높거든요. 하루 12시간씩 앉아있고 불규칙한 식사, 스트레스까지. 홍성민 할아버지 동료들 중에 당뇨 환자가 정말 많았어요. 그 중에서 김만수라는 동료 기사분은 홍성민 할아버지보다 5살 어렸는데 당뇨가 더 심했어요. 당화혈색소가 9.8이었고 합병증도 시작됐거든요. 김만수 기사분이 홍성민 할아버지한테 형님, 저도 좀 도와주세요. 제발요. 라고 부탁했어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동료 기사를 위해 특별히 택시 기사용 건강관리법을 만들어줬어요. 운전 중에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 차 안에서 먹을 수 있는 혈당 관리 음식들, 승객 기다리는 시간에 할 수 있는 스트레칭까지 모든 걸 알려줬죠. 김만수 기사님도 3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9.8에서 7.2로 떨어졌어요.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엄청난 발전이었죠. 지금은 택시 회사에서 홍성민 할아버지를 초청해서 건강 특강을 해달라고 부탁할 정도예요.
그리고 가족들의 변화도 정말 놀라워요. 홍성민 할아버지 부인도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지금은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었어요. 혈당 부하지수 낮은 음식들을 연구해서 맛있게 요리해 주시고 운동 갈 때마다 조심해서 다녀와 하면서 응원해 주시거든요. 홍성민 할아버지 큰아들은 아버지 변화를 보고 자신도 건강관리를 시작했어요. 40대 중반인데 뱃살이 많이 나와 있었거든요. 아버지처럼 간헐적 단식과 운동을 시작해서 6개월 만에 15kg을 뺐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보고 정말 자랑스러워해요. 우리 아버지가 78세에 이런 일을 해내시다니 정말 대단하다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손자들이 가장 좋아해요. 예전에는 할아버지가 아프셔서 같이 놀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축구도 하고 등산도 함께 가거든요. 특히 중학생 손자는 할아버지, 저도 나중에 할아버지처럼 멋있는 할아버지가 될 거예요 라고 말했대요. 이렇게 홍성민 할아버지 한 분의 변화가 가족, 친구, 이웃, 직장 동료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지금까지 홍성민 할아버지를 따라서 건강관리를 시작한 사람이 무려 15명이나 돼요. 그 중에 6명이 당뇨 환자였고 나머지는 고혈압이나 비만으로 고생하던 분들이었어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25년 동안 약만 믿고 살았는데 바보였네요. 진짜 치료는 제가 하는 거였어요. 간헐적 단식, 식사 순서, 근력 운동, 이 세 가지만 바꿨는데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도 도울 수 있게 되어서 더욱 보람 있어요. 그럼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홍성민 할아버지가 25년 당뇨를 극복한 3단계 방법입니다. 첫 번째, 16대8 간헐적 단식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거예요. 오전 12시부터 오후 8시까지만 드시고 나머지 16시간은 물만 드시는 거예요. 두 번째, 혈당 부하 지수 기반 식단과 올바른 식사 순서예요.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70% 드시고 10분 쉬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예요. 세 번째, 근력운동 위주의 운동법이에요. 주 3회는 근력운동, 주 2회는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매일 아침 계피물까지 더하시면 완벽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홍성민 할아버지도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드셨다고 해요. 배고프고 운동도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수십 번 들었다고 하세요.
하지만 2개월째부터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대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계단 오르기도 훨씬 수월해지고 무엇보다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걸 보면서 확신을 갖게 되셨다고 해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혈당 모니터링을 꼼꼼히 하시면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서 점진적으로 시작하세요. 특히 65세 이상 분들은 첫 주에는 14대 10으로 시작하셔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만 드시고 둘째 주에는 15대 9로 셋째 주부터 16대 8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운동도 무릎이나 허리에 문제가 있으시면 다리 운동 대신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를 하시고 가슴 운동도 벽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시면 관절에 무리가 없어요. 혈압약이나 심장약 드시는 분들은 운동 강도를 천천히 올리셔야 해요. 갑자기 무리하면 심혈관 사고 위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홍성민 할아버지처럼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시되 개인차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어떤 분은 1개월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6개월이 걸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홍성민 할아버지도 말씀하셨어요. 나이는 핑계일 뿐이야. 의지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 78세에 당뇨를 완치하신 홍성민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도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혈당 관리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혈압을 자연적으로 낮춘 82세 문순자 할머니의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약 없이도 혈압을 정상화한 비밀스러운 방법이 있거든요. 건강한 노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